기존의 뻔하고 유치한 게임 소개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게임의 핵심만을 쏙 뽑아서 시청자 여러분께 맛깔나게 전달하겠습니다. 봉성찬 기자의 엑스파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은 역치라는 용어에 대해 들어보셨습니까? 어떤 반응을 일으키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자극의 세기를 말하는데요. 게임에도 이러한 역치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이죠. 한번 자극적인 게임을 하면 그보다 자극적이지 않은 게임은 재미가 덜하게 되고 더욱 자극적인 게임을 찾게 된다는 논리입니다. 과연 게임이 사람에게 어떤 자극을 주는 것일까요? 또 이러한 자극과 게임의 재미는 어떤 관계가 있는 것일까요? 본격 미스터리 심리 스릴러 게임 프로그램 봉성찬 기자의 엑스파일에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게임은 캡콤 엔터테인먼트의 호러 액션 데드라이징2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3와 엑스박스 360으로 한글화 발매된 데드라이징2는 라스베가스를 배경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좀비가 돼버린 무시무시한 상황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좀비와 사투를 벌이는 게임입니다. 전작과 달리 좀비병에 걸린 딸을 구하기 위한 모터레이스 챔피언인 아버지의 눈물겨운 활약이 이 게임의 주요 스토리입니다. 전작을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데드라이징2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수천 명의 좀비와 맞서 싸우기 위한 강렬하고 잔혹한 액션입니다. 주위의 모든 사물은 무기가 되고 이를 활용해 좀비와 싸우는 과정에서 피가 튀고 뼈가 튀는 모습이 아주 리얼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다고 놀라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디까지나 사람이 아니라 좀비거든요. 사실 데드라이징2의 잔혹성에는 호불호가 갈립니다. 임산부나 청소년들은 절대 하면 안 되는 게임 중 하나죠. 그런데 재미있는 점은 데드라이징2의 어떤 잔혹한 액션이 게임을 계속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익숙해진다는 점입니다. 처음에는 아, 저게 뭐야, 너무 징그러워, 토할 것 같아 하는 사람들이 게임에 좀 재미를 들이다 보면 어느 순간 아, 어떻게 하면 잔인하게 좀비를 죽여서 점수를 더 많이 얻을까 고민하게 되는 거죠. 한마디로 이 사람이 무감각해지는 겁니다.
데드라이징2는 보다 다양해진 무기로 좀비들을 말 그대로 아작낼 수 있는 액션이 특징입니다. 그게 얼마나 잔인하냐면 전작의 경우 심의에서 등급 거부 판정을 3번이나 받았을 정도죠. 이번 작품 역시 일본에서는 폭력 수위를 낮춘 수정 버전으로 출시되기도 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우리나라에서는 북미 버전의 무삭제판으로 출시됐다는 점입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한글화 역시 꽤나 반가운 부분입니다. 그렇다고 데드라이징2의 이런 잔혹한 묘사가 게임의 핵심 재미냐 하면 그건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몰입감을 주는 것은 반전 있는 어떤 탄탄한 스토리와 긴박감 넘치는 진행, 여기에 좀비의 공격에서 살아남고자 하는 인간 본연의 욕구를 잘 끄집어내는 게임성이 바로 데드라이징2가 가진 진짜 재미인 거죠. 데드라이징2의 폭력성은 사실 좀 과한 부분이 없지 않습니다. 청소년 이용 불가 등급으로도 좀 모자랄 정도죠. 그러나 이러한 어떤 게임이 국내에 정식 발매될 수 있는 것은 갈수록 자극적 게임을 원하는 게임 이용자들과 또 이를 부응하기 위한 게임사들의 어떤 노력과 무관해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게임이 과도하게 폭력적으로 발전하는 것은 좀 경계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성인에게 게임을 스스로 선택할 권리를 보장해줘야 되는 주장도 만만치 않습니다. 어디까지나 선택은 당신에게 달렸습니다.